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책상에 커피가 있는 이유, 이게 안 치우는 것도 있어요. 바로 안 치우는 게.
아하!
제가 요즘에 커피에 중독이 돼버렸어요. 음, 정확히 말하면 커피에 중독된 게 아니라 카페인에 중독됐죠. 하루에 거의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네다섯 잔 먹어야 될 정도? 진짜 얼마나 많이 사 먹냐면 집 앞에 커피숍에 가면 그냥 커피 한 잔 시켜도 쿠키를 줍니다. 그 이삼천 원짜리. 그냥 제가 매출 일 등이에요. 거기 브이아이피. 카페 브이아이피 받습니까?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살이 좀 꺼무적적한 것 같아요. 옛날엔 좀 약간 뱀파이어 마냥 뽀샤시했는데 아, 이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알아보고 있던 도중에 태닝샵을 발견했어요. 태닝샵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까만 섹시한 태닝? 아, no no no. 나는 다시 하얘지고 싶다고. 화이트 태닝을 한번 해볼까 해요. 아, 근데 가격이 비싸잖아요. 여보세요? 태닝하러 가자. 내가 낼게. 오케이.
녀석은 공격을 개시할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죠.
남자가 한 명 기다리고 있네요. 뭐 하고 있었어? 네일 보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뭐 남자가 뭐 네일을 하려고 이걸 이런 거를 보, 이런 거를 보고 있어요.
어이가 없어.
아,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기 전에 뭐 해야 될 게 있어요.
어. 뭔데요 또?
돈 내기.
<laughs> 아, 저번에 이어서 이 탄으로 많으시면서 굳이 없는 저에게 굳이 돈 내기를 없어요.
아, 없어요 돈. 아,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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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뭘로 내기할 거야?
그냥 간단하게 가위바위보 한번 하죠.
안 내면 제가 가위바위보.
묵, 묵, 아, 묵찌빠 하나 하죠. 안 내면 지기 가위가위보. 찌.
아! 아! 어? 나 진 거지?
어, 어, 뭐, 씨.
뭐 저주에 걸렸나?
어, 저도 신나해요. 기쁜가 봐. <laughs> 아, 어, 어쩐 일이야.
아, 짜증나. 빨리 내가 낼게. 돈 없다는데, 거지 새끼. 한번 사준다 생각하고.
혹시 거지 비야?
아, 무슨, 무슨 소리세요?
거지 비야 논란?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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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한대 패고 싶어.
아, 뭐 혹시 주의사항 같은 거 있나요?
아, 화이트 태닝 할 때. 화이트 태닝 할 때 주의사항.
일단 하면 너무 잘생겨지니까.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창피하다고, 진짜.
그럴 수 있죠.
창피해? 오늘 영상 제목, 여동생이랑 태닝장 오면 좋은 이유. 네가 돈 내니까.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 <laughs> 속생활을 버리고.
<laughs> 오, 이렇게 생겼어? 오, 신기하게 생...
오, 보이세요? 당신은 오늘이 제일 예쁘다.
그걸 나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 태닝할 때 혹시
아, 태닝할 때 옷 다 벗고요.
아, 다 벗어요?
네, 전체 다 탈의한 다음에 로션 바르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죠?
한 번씩 하시는 거니까.
예.
같이 들어가는 사람도 있나요?
없죠?
아.
네.
예, 없죠.
그
왜 같이 들어가고 싶어?
왜냐면 월
어.
아니, 혹시 그래야 되나 해가지고.
올루드를 하세요. 완전 속옷까지.
어?
그래서 저희가 프라이빗 룸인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쓰시면 되시는데.
와.
이렇게
와, 아우, 저 근데 근데 저 제가 머리통이 커가지고 이게 되나요?
나 들어줄게.
아, 되는구나.
와우, 힙하다. Thug life.
언제까지 있으실 거예요? 저 상의 탈의하는 거 보실 거예요? 옷 벗는 거? 아, 어, 진짜!
네, 여기서 뿌릴 거예요.
아, 나 저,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같거든요? 지금 얘가 뿌릴 거라는 핑계로 저를 그냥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나 옷 벗는 거 보고 싶어. 아, 내 눈! 아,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봐야 돼요. 아, 너무 이거 공짜로 눈호강 시켜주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이거 끼고 들어가야 된대요, 여러분. <laughs> 오, 떨려요, 떨려요. 레이저 광선 나와가지고 막. 어, 뭐야? 오, 이거 안 보이는데? 보이나요? 이거 정육점인데?
뭐 어때?
여기 약간 정육점 온 것 같아. 내가 고기 덩어리가 된 것 같은 기분인데? 약간 근데 살짝 더운 느낌이 나는 건.
더워? 근데 왜 하얘지지?
그러니까 약간 공기는 차갑다? 그, 근데 뭔가 살이 따뜻해지는 느낌?
아, 진짜로?
근데 너 설마 앞에, 앞에까지 들어온 거야?
어.
와, 진짜 너 나 좋아하지 마.
뭐라 해도 안 봐.
너 진짜 나 좋아하지 마.
없을걸?
볼 것도 없을걸? 너 깜짝 놀래. <laughs> 아, 너 깜짝 놀란다고.
어, 난 궁금해.
오, 신기한 느낌이었어요. 어우, 아니, 공기는 차가운데 살이 따뜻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뽀얘진 것 같기도 하고. 꽃 같은 남자. 이제 동생 차례군요. 너무 귀찮아요. 전 다 받았으니까 이제 가면 되는데. 야, 잠깐만. 한 번 받았는데도 너무 잘생겨진 것 같지 않냐?
여러분 이제 제 차례예요. 일단 갑자기 한 소리지만 저 오늘 좀 귀엽지 않아요? 삐꾸. 보니까 뭐 수건이랑 아까 그 웃긴 선글라스 같은 거 물안경 있고 로션 이렇게 있는데 이거 바르고 시작 버튼 누르고 여기를 들어가면 계속 가만히 있으세요.
들어가도 돼?
웅큼해가지고.
아까 저보고 볼 거 없다며요.
저는, 저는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저는 죄송한데 넘쳐 흘러서.
그쪽도 볼 거 없는데.
넘쳐 흐르는지 제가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별, 별거 없네요.
아, 여러분 저도 들어왔어요. 아, 환희 오빠 말한 기분을 알겠네. 이게 약간 바람은 시원한데 아 기분 나쁘니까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갈게요. 아, 저 들어왔어요.
아 그리고 <laughs> 내가 지금 이거를 이걸 써서 제가 화면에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럼 굉장히 못생겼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전 못생기지 않았어요?
예, 현주 씨 그 뽀샤빨이라는 말 많이 듣잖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저 정도면 완벽하지.
아니에요, 실물 봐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 여기서 이제 저 혼자만의 카메라를 들고 있는 타임이니까 홍보 셀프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박돌핀 구독 한번 해주세요. <laughs> 어 이거 뭐 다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 나의 소중한 신체 부위들이?
어차피 볼 거 없어요.
무슨 개... 아, 저, 아, 자제해 돌핀아. 넌 뷰티 유튜버야. 어린이들 이상한 생각하지 말아요.
여러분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돌핀이 상처받아요. 저기.
맞아요. 저 울어요. 집에서 혼술하면서 울어요. 어, 이거 더운데? 좀 긴장해서 그런가? 땀나는 기분이야.
아, 잠깐만요.
왜요?
자꾸 저 좋아하는 티 내지 말랬죠, 돌핀 씨. 아, 자꾸.
어, 왜?
아, 겉으로는 그냥 친, 친한 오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런 것도 약간 이런 사소한 거 하나.
아, 죄송한데 저 선물 받은 거예요.
아, 일부러 선물 뭐 갖고 싶어? 아, 잠깐만. 환희 오빠가 그거니까. 아, 나 그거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귀찮게 해요.
아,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나의 인생, life, my life. 어때요?
어떠냐고? 약간 벌써 아이유가 된 느낌?
어, 제발 악플 달아주세요. <laughs> 제발요. <laughs> 뭐 그래도 네, 동생이 계산해주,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빨리 계산해.
어? 나 지갑 두고 왔다. 잠깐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먹튀 하시는 거예요?
혹시 가게 그런 뭐 홍보
아, 네네네네.
아, 여기 저희 영등포.
네네.
그러시면 좀 자세히 홍보를 해주시면 저희.
아, 네. 아, 저 뭐 간판이나 이런 거 찍을게요. 여기 영등포 사시는 분들 여기 텐 느와르 많이 와가지고 태닝 해주세요. 저기 누나 이쁘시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누나가 참 이쁘세요 여기. <laughs>
언니한테 말할게요. 다 들었어요.
저 먹튀로 신고할게요. 영상 다 찍혔어요.
언니한테 말 안 한 걸로 쳐.
아, 근데 한 가지 뭐 말할 게 있습니다. 아, 방금 협찬 받았어요. 아, 누나가 또, 아, 날 알아보고 또, 아, 혹시 혹시 이환님 아니세요? 저 혹시 간판 살짝만 비춰주시면 제가 그냥 해드릴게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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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요? 그래도 계산을 할게요. 그럼 화면값만 받을게요. 그래가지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해달라고 막 협박하고 그런 거 아니지? 그럼 안 돼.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희 이런 사람이에요. 어디 가든 알아보는 이 인싸의 남자. 도망가는 스킬도 배우고 많이 크셨어요?
누구한테 배운 거겠어요.
어이가 없.
<laughs> 동생이라고.
길에서 창피하게 하기 꼭 써먹어보세요. 좋습니다. 다운임네 지금 무슨 <coughs> 감옥같이 생겼어? 아, 어쨌든 애들이 나 보면 깜짝 놀라겠구만. 여러분도 놀라셨죠? 아, 야, 상현아, 형 오늘
느려 죽겠는데.
아, 그래도 어? 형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날 그런 걸로 쳐다보지 말라. 알겠어?